일단은 뱅가드가 요즘에 좀 육성의 재미를 좀 느껴가지고 레압을 좀 맞춰줄까 하고 있는데, 제가 좀 전에 미션 클리어를 한 게 있어서 팔만 원을 벌었거든요. 미션비 그대로 뱅가드 레압 맞추는데 쓰겠습니다.
여러분, 팔만 원 후원 너무 감사.
캐릭터를 안 늘린다고 해놓고서 지금 계속 캐릭터를 늘리고 있는데 미친 것 같아 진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뱅가드요? 뱅가드 이번에 상향 먹고 되게 좋아졌습니다. 뱅가드가 상향 먹고 되게 좋아지고 스킬 트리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확실히 좀 재미가 많이 있더라고요. 자, 이러면은 육만 구천 원 했고 레압 삼 세트가 됐으니까 기대값은 이십오 개죠. 일단 바인드 큐브 이십오 개 먼저 깔끔하게 사봅시다. 자, 과연 이 이십오 개 가지고 몇 개나 뽑을 수 있을런지 한번 가보죠. 자, 가보자고. 진짜 개날로 먹고 싶다. 자, 가보자. 아, 새로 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좀 날로 좀 먹고 싶어요. 저도 레어아바타. 나는 왜 레어아바타를 맞추려고 하면 항상 그게 안 되는 건가? 아니, 이거 레압 뭐 걸려있다니까? 이거 계정락 걸려있다니까? 아니, 왜 레어아바타만 뽑으려고 하면 이러는 거야? 뭐해, 진짜 승태형. 아, 어, 진짜 욕 나오네. 깔맞춤은 다 되고 있네. 아, 테라 다 썼어. 없어. 오, 하나 남았는데? 룩 레전드네 진짜. 일단은 흑매제라 이런 것도 필요하니까 이거 일단 다섯 개만 굴려봅시다. 천만 골드? 손해인가? 이것도 돈이잖아요 다. 이러면 손해까지는 아닌데? 제발 좀 줘 이제. 아, 나도 좀 기대값 안에 좀 날먹 좀 해보고 싶다고요. 나도 날먹 좀 할래. 제발 좀 날먹 좀 하자. 날먹 좀. 맨날 어? 그래서 기대값 넘겨가지고 그거 해야 되는 건데.
약간 손해네요. 개손해까지는 안 봤네요. 그래서
길길 길길길 길길길 길길 길길.
죽을래? 아바타 일단 피부 하나 해줍시다. 우윳빛 피부로 하겠습니다. 룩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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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멸적이긴 하다. 원래는 이거였는데 어쩌다가 이- 이딴 룩이. 그리고 이제 무기 아바타인데 무기 아바타 지금 뭐 있나? 이거 하나밖에 없죠. 사십삼만 테라. 이건 육십만 테라. 아, 열쇠가 있다. 이걸로 뽑아서 쓰자. 이걸로 뽑았으면 되는 거임. 이걸로 뽑았으면 되는 거임. 이걸로 뽑았으면 되는 거임. 이걸로 뽑았으면 되는 거임. 이걸로 이걸 뽑았으면 되는 거임. 저 근데 솔직히 이거는 될 리가 없기는 해. 아, 무기 아바타는 해줘야 되는데 진짜로. 아, 근데 이게 문제가 또, 아, 사실 이, 이 무기 아바타가 진짜 맛있어 보이거든요. 이거 무기 아바타 나도 가지고 가고 싶은데. 아, 이거 나중에 십육 강 찍으면은 이거 무기 아바타에다가 이거 개간지날 것 같아. 무기압 차이 많이 큰가요? 어, 많이, 많이 나죠. 최종딜에서 차이 많이 납니다. 무기 아바타 좀 천천히 하자. 어차피 아라드 패스 팔십 레벨 찍으면은 여기에서 이거 삼십 개씩 주니까 그것까지 생각한다는 마인드로 천천히 해보죠. 야, 이걸로 한번 그거 가보자. 연습이나 한번 해보자. 마고스 맛보기나. 와, 룩이 진짜 좀 파멸적이긴 하네요. <laughs> 또 나오긴 한다. 아니 근데 재밌어 보이지 않음 님들? <clears throat> 뱅가드 되게 재밌어 보이지 않나요? 이번에 그 뭐냐 패치되고 나서 스킬 트리가 좀 많이 바뀌었거든요? 스킬 트리 바꾸니까 캐릭터가 좀 많이 재밌어지기는 한 것 같아. 어? 브이브이가 없어요. 오이씨 깜짝이야.
황제 무한흑룡열차 삼 일차 오늘도 진득하게 괄호 열고 뻘짓 존나하기 괄호 닫고.
그러게요. 무한 무한 흑룡열차 해놓고서 또 이러고 있네. 와, 재밌는데? 아, 근데 근데 진짜 재밌어졌어 캐릭터가. 아, 악세랑 이런 거는 이거 이제 그거 흑룡에서 항아리 까줄 겁니다. 예. 흑룡에서 항아리 까줄 생각이라서 까지고 두 번 여기에서 마지막 스킬 써줍시다. 여기까지.
어? 아, 이거 내가 설정 안 해놨네? 이 판 끝나고 설정 좀 해놓읍시다. 되게 재밌어 보이지 않나요? 아, 이거 왜 평스가 안 나가지 자꾸만? 아, 나, 나왔네.
다음에 분미로 지은 목 미션 걸면 하나요?
아니요. 진짜, 진짜 하고 싶지 않아요, 이제는. 아, 야, 근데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아까. 또 법사야? 왜 하필 법사예요? <laughs> 장난이고, 오늘처럼 미션 걸리면은 하죠. 뱅가드, 예, 저희 이거, 이거, 이거 마창의 저주 이거 관리가 패치돼서 안 해도 돼요, 저희는. 옛날에 저희도 이제 마창의 저주 관리하는 게 있었었는데 사라졌습니다. 패치 이후에 사라졌어요, 저희는. 아, 재밌다니까? 재밌어 보이지 않아요, 님들? 뭔가 되게 화려해 보이지 않아요? 엄청 화려해 졌어, 플레이가. 빠졌다 갑시다, 이거는. 이거는 유다이드까지 빠지고. 이것도 되게 좋아. 이거 스-, 스킬 기본기 쓰다가 자연스럽게 빠져나갈 수 있는 것도, 유틸도 되게 좋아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중간에 빠져나간 다음에 그대로 스킬 연계해서 이런 스킬들 이어나가서 쓸 수 있는 거. 이런 것도 되게 좋아진 것 같아요. 어? 아니, 반대로 씀. 야, 이걸 살아, 근데? 어떻게 살았니? 되게 재밌어 보이죠? 그래서 뱅가드랑 그래플러 육성기 만들면서 이번 달 천천히 파강의 아스마라 나올 때까지 버텨보려고 합니다. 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뱅가드를 그래서 꾸준히 한번, 예, 흑룡 레이드까지는 일단 최소한 키워보려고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어? 굿.